프랑스는 매년 팔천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세계 최고의 관광대국. 대영이가 가고 싶어하는 에펠탑과 근수가 노래를 부르는 노트르담은 물론 샹젤리제, 개선문 등 세계적인 명소가 모여있는 곳이 바로 이곳 파리다. 프랑스에 온 여행객들이 가장 많이 찾고 또 가장 오래 머물게 되는 도시 파리. 파리 샹젤리제 거리를 걷는 사람들은 네 명 중 한 명이 외국인 관광객이라니 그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짐작해 볼 수 있다. 이토록 매력적인 도시 파리를 제대로 둘러보려면 가장 먼저 익숙해져야 하는 것이 있었으니 다름 아닌 지하철이다. 메트로라 불리는 파리 지하철은 백 년 이상 파리 시민들의 발이 되어주고 있다. 부산 면적의 칠분의 일 정도인 파리는 스무 개의 구로 나뉘어 있는데 도시 곳곳이 지하철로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어 파리를 처음 찾는 여행객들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 지하철에서도 거리의 악사를 만나볼 수 있다니 역시 예술의 도시답다. 지하철 곳곳으로 번져가는 음악과 차창 밖으로 모습을 드러내는 파리 풍경. 두 사람도 파리의 낭만과 여유에 흠뻑 빠져본다. 음악에 취해 있다 보니 첫 번째 목적지 에펠탑이 가까워진다.
기가 막힌 게 여기 펼치다지.
대영이와 근수는 에펠탑 앞에 자리 잡은 사여궁을 통해 이동하기로 했다.
보이나? 보이나? 보이나?
와.
우후!
와. 봐, 봐, 내 형이 노틀담보다 에펠탑이 훨씬 좋다 했잖아.
몰랐거든. 아, 씨. 파리 프랑스 파리 왔네.
아.
이거 아이가 대영아. 에펠탑.
와, 이.
정말 이거 대학교 학점 중에 A 있지? 이거 A triple triple이다. A triple 한우 친구. 이 어떻게 저렇게 A가 이를 쫙 꼽아가지고.
와, 근데 <laughs> 이거 저 진, 진짜 좀 이쁘네. 와, 깜짝 놀랐네.
진짜 이게 파리네.
어.
에?
아, 왜 그렇게 에펠탑 에펠탑 하는지 알았다, 그래도.
대영아, 이게 파리 맞네.
에펠탑은 프랑스 혁명 백 주년 기념으로 열린 만국박람회의 상징으로 세워진 철탑. 파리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상징물이기도 하다. 에펠탑으로 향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코스가 바로 사여궁에서 출발하는 길. 가는 내내 에펠탑을 배경으로 멋진 사진들을 남길 수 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 하나. 에펠탑 근처엔 기념품을 판매하는 소위 혹형들이 포진하고 있는데 살 마음이 없다면 되도록 그들과 시선을 맞추지 않는 것이 좋다.
옛날에 에펠탑 있잖아요. 처음 지어질 당시만 해도 이 처음 지어질 때 사람들이 막 아, 저런 거 뭐 철 구조물 뭐 나사 이런 것 때문에 흉물스럽다, 흉측하다, 뭐 도시에다가 우리 프랑스 파리에 뭐 이딴 걸 지어놓냐 이런 얘기 참 많았거든.
뭐 이딴 거?
그래갖고 막상 그러고
야, 누가 봐서 이거 이딴 거야. 야, 예술이구만 지금.
재밌는 일화가 있잖아요. 프랑스의 어떤 유명한 뭐 장관인가 유명한 사람인데 프랑스 어딜 가나 밥을 먹으면 레스토랑 밖으로 보이는 게 에펠탑이 보이는 거야. 근데 자, 자기는 이게 싫은 거야.
당연히 보이지? 왜?
그냥 이게 나 이게 꼴 보기 싫어. 그냥 그냥 막 그냥 싫은 거 있잖아. 어 막 저 저 딴 걸 내가 뭐 왜 봐야 되냐 이래갖고 그 사람이 저 에펠탑 안에 있는 레스토랑 있거든요.
철탑같이 생겨가 희한하게. 어.
거기서 가서 밥을 먹었어요. 왜? 나 보기 싫어서.
보기 싫어가.
등잔 밑이 어두운 것처럼 내가 보기 싫으니까 난 저 안에 들어가겠다. 희한하죠, 형님.
그 양반도 희한한 생각을 가진 사람이 그 양반 전화번호 줘봐봐.
그러니까
내가 한번 만나보고 그러지 그 장관을.
전화가 안 돼, 형님.
안 돼?
예, 그분이 옛날 분이라 전화가 안 돼.
어, 우리는 저기를 걸어서 올라간다, 대영아.
그거는 안 될 끼야. 힘들걸.
어? 안 돼?
걸어서 걸어서 안 돼. 안 돼.
일단 가보지 뭐.
궁금증을 안고 에펠탑으로 향하는데 추위를 잊은 거리 예술가의 뜨거운 열정이 두 사람의 발길을 붙잡는다. 파리에서는 허가증을 얻어야 거리 공연을 펼칠 수 있으니 곳곳에서 만나는 거리 예술가들은 시의 인증을 받은 파리 공식 예술가인 셈이다. 사여궁 아래로 내려서면 트로카데로 광장이 펼쳐진다. 이곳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에펠탑을 바라보며 피크닉을 즐기려는 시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파리의 대표 휴식처다.
근데 대영아, 진짜 몰라.
네.
그냥 요 뭐 파리의 상징이라서 더 그럴 수도 있지만 이곳을 이렇게 걸으니까 세상이 너무 아름다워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거?
아. 모든 게 러블리하지 않습니까? 그죠?
어, 나 진짜 세상 사람들이 너무나도 다 예뻐 보이고 아름답고 멋있어 보이고 괜히 그냥 뭐 다 그런 보이네.
여유 있어 보이고, 그죠? 아. 어, 우리도 좀 여유 넘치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어, 그냥 뭐 늘 보던 분수대인데도
다가설수록 와닿는 에펠탑의 위엄, 그 웅장함이 두 사람을 압도하는데
이 지금 여기서 가까이서 보니까 이 철이 이게 뭐 이음새부터 해가 너무 볼트 너트를 도대체 얼마나 사용한 거야 이거 어마어마하구만.
형님, 철, 철근이 일만 오천 개. 어, 일만 오천 개의 철근을 이백오십만 개의 대못으로 연결했답니다.
철근이 일만 오천 개! 몇 이백오십억 대모.
와.
야,
무, 무게가 약 칠천 톤. 예.
칠천 톤!
칠천 톤.
높이가 삼백 미터가 넘자 이거.
높이 삼백 미터 넓쟁이에요. 삼백이십 미터 정도 되네.
계단이 천육백육십오 개.
아. 오, 어떻게 알았지?
아까 봤다.
어떻게 알았지?
그런 거 아까 잠깐 잠깐 본다네.
<laughs> 대단한데.
천팔백 년도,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이게 안 무너지게끔 이게 이게 이거 맞잖아.
음. 그러니까 십구 세기에 이런 게 만들어질까? 어.
세우려면 누가 세울 수는 있지요.
우리나라는 이제 그때가 개학이 막 시작이거든.
그렇지. 그 계약하고
그때 아, 아, 아직도 막 한복 입고 다닐 때인데.
뭐 어휴 저 저 뭐 내려오고 있고.
와, 엘리베이터 있거든. 엘리베이터 있거든.
야, 근데 우리는 일단 시원하게 한번 올라가 보자. 뚜벅뚜벅 한 걸음 한 걸음 옮겨보자. 역사적인 순간을 밟아보자.
천육백육십오 개라니까요.
천육백육십오 개. 일단 한번 가보자.
천육백육십오
천육백육십 개.
에펠탑 정복에 나선 대영이와 근수. 하지만 첫 번째 시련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으니
야, 뒤도 되지만 앞도 더 깜깜하고, 야,
개. 쭉 돌아가서 저까지 가야 되는 거야? 어?
이게 걸어가는 사람들이 이래 많다는 얘기야, 이가.
난리 났다.
야, 이 사람들아, 우리야 그냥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다마는 이 사람들은 그냥 이리 왔으면 편하게 엘리베이터 타고 가시지.
그렇지. 큰일 났다 우리. 어, 언제, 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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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화창한 날씨 덕에 끝없이 늘어선 줄. 초겨울 매서운 날씨에도 줄어들지 않는 줄을 보니 에펠탑의 인기가 제대로 실감난다.
아.
와, 대영아, 이 걸어가는 표 한 장 살라고
어. 장장 한 시간 이십 분을 기다려서 표를 구했습니다, 드디어.
야, 한 시간 반 동안 기다려가 허리 아파 죽겠는데 이제부터 계단을 올라가야 된다.
어. 그러니까 몸이 꽁꽁 얼었대.
야, 번호 대기표 이런 거 좀 만들자, 이런 거.
와, 근데 밤에 이렇게 되는 거야?
씨, 또 바로.